샬롬. 오늘도 주의 사랑과 은총이 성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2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네, 12절부터 먼저 14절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죠. 그래서 어제 우리 묵상한 부분은 이제 땅의 지체를 죽이고 땅의 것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죄악을 추구하는 삶을 이제는 다 벗어버리고 위의 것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로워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나눈 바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자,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12절부터 14절에서는 용서하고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식까지 새롭게 되는 삶은 하나님의 형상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삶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런 삶은 어떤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네, 12절에 보니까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누군가의 불만이 있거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고 피차 용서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신 것을 생각하기 때문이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도 네, 우리가 우리 죄를 용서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라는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14절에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네, 마태복음 18장 35절에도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마가복음 11장 25절에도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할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반대로 우리가 형제의 잘못을 용서하지 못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용서하는 것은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는 길입니다. 그래서 용서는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용서의 은총을 받는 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용서에서 끝나지 않고 사랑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온전하게 매는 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으로 살아갈 때 용서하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리고 이것이 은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은 평강 가운데 한 몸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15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한다면 두려움과 불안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임하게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 평강이 없는 삶, 참으로 불행한 삶이죠. 아무리 좋은 저택에 정말 최고의 연봉을 받고 최고의 차량을 타고 다니고 또 많은 인기와 명예와 권력을 누린다고 한들 내 마음에 평안이 없다면 아무 의미도 없고요. 하루하루가 지옥과 같을 것이고요. 살만한 가치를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정말 우리의 인생에서 중요한 것, 네, 평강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온전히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네, 평강 가운데 있으면 또 서로 화합하게 됩니다. 하나 되게 됩니다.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의 각 지체이죠. 자, 그런데 그 지체들이 서로 연결되고 모든 기관들이 평안하게 잘 활동하는 것 정말 중요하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평강 가운데 하나가 될 때 가능합니다. 자, 이것은 앞서 용서하라 그리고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씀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온전하게 매는 띠입니다. 용서하지 못할 때 거기에는 온전하지 못한 그런 하나 되지 못한 그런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용서와 사랑은 하나 되게 만들고요. 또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관하고 또 평강 가운데 공동체가 거할 때 주님의 몸된 교회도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새로운 사람, 새 사람은요, 이렇게 사랑의 띠로 평강 가운데 하나가 되는 삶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새 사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나눴습니다. 용서하고 사랑하며 또 그리스도의 평강 가운데 사랑에 매는 띠로 하나 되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늘 주님 안에서 이러한 은혜와 또 복을 누리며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늘 주님 안에 저희들이 머물게 하여 주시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그 용서하심을 받은 자로서 주님의 사랑과 용서를 또한 이웃 형제들에게 베풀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사랑으로 하나가 되며 주님의 평강 가운데 살아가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